찬송하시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깊은 마음으로 섬기리라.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4장 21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4장 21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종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물을 매며
그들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그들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너희의 맡아 처리하게 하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을 곧 맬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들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직무를 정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레위 자손들, 레위 세 자손의 역할들, 그 지파들, 그 족속들의 일들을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맡겨주신 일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것이 어떠한 일이든 하나님 안에서 충성하며 그 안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나라의 그 행동을 뜻하는 그 말 중에요. 망치질, 뭐 가위질, 뭐 또 칼질, 뭐 그리고 다림질, 뭐 톱질, 뭐 이런 질자가 들어가는 행동이 있고요. 또 눈짓, 손짓 이런 짓자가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질자가 들어가는 것은 반복적인 그런 행동과 도구를 이용한 것을 이제 의미하고요. 짓은 이제 일회적인 행동을 말합니다. 뭐 손짓이든 똑같은 손으로 하는 일인데 이제 이런 뭐 이제 가위질 이런 거랑 다르죠. 이제 손짓이라고 하죠. 일회적인 행동을 하는데요. 근데 보통 이제 질자가 들어가는 그런 그 노동을 하는 사람들을 조금은 뭐 한동안은 아니면 우리 그동안은 좀 예전에는 좀 낮은 급의 직업을 이제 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다 이렇게 여겼습니다. 최근에 대통령 선거를 했는데 한 어느 후보가 이제 노동이 당당한 나라라고 이제 슬로건을 걸었어요. 저는 처음에는 그 예전처럼 약간 그 노동자들을 대변하고 노조를 지지하는 그런 정당과 후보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분이 주장한 걸 쭉 들어보니까 이제 보편적 노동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누구나 우리는 노동하는 사람들이다. 이제는 이제 정신적인 노동뿐만 아니라 육체적 노동도 노동이지만 정신적인 노동, 뭐 여러 가지 노동들도 다 포함되는, 그래서 이제 그 노동이 당당해야 된다, 누구나 노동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거기에 대한 권리 같은 것들을 이야기해서 좀 신선하게 저는 받아들여졌는데요. 기독교에서도 노동은 굉장히 신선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수도원에서는 공동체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노동은 기도다 이런 슬로건으로 이제 모든 수도사들이 다 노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제 본문에 이어서 레위의 세 아들들에게 맡겨진 직무, 노동에 대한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제 본문에는 고핫 자손의 그것을 먼저 했습니다. 고핫 자손은 성소 안에 있는 물품들, 언약궤, 뭐 약간 귀한 것들인 거죠. 언약궤와 또 뭐 등잔과 그 다음에 떡상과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그런 역할을 했고, 오늘 본문에 보면 25절부터 보면 게르손 자손이 해야 될 일인데 성막의 휘장, 회막과 그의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과 이제 그다음 회막 휘장 문인데요. 그 성소가 있으면 성막 안에, 성막 큰 테두리 안에 이제 천막이 있는데 그 천막을 성소로 하고 그 안에 있는 방을 지성소라고 하죠. 근데 그것을 이제 문을 이제 기둥을 세우고 문을 다는데요. 처음에 성소 문을 달고 지성소 문을 다는데 천으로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커튼처럼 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덮개를 이제 천막이니까 덮개를 덮는데 네 가지 천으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 흰 실과 청색, 홍색, 자색 실로 수놓은 그런 이제 그 이제 수놓은 천이 덮었고요. 그 다음에는 무슨 천으로 덮었냐면 염소털로 짠 하얀 천으로 덮고, 그 다음에 붉게 물들인 순양 가죽으로 덮고, 마지막에 해달에 그냥 염색하지 않은 가죽으로 덮었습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성막의 첫 번째 덮은 휘장, 그 이제 그 수놓은 거, 그 다음에 하얀색 휘장, 회막, 그 다음 그 위에 붉은색 덮개, 그 위에 해달의 가죽, 이렇게 네 겹으로 천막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았죠.
그래서 이 25절은 그 성소의 그 덮개들과 문을 말하고요. 다 천이죠. 그죠? 가죽이나 그냥 일반 천이거나 그렇고요. 그 다음에 뜰에 나오면 뜰을 테두리가 있습니다. 그럼 기둥을 세우고 테두리를 하고 그 뜰의 문도 달았죠. 그게 뜰의 휘장과 그 다음에 있는 그 휘장 문들이죠. 그래서 게르손 자손들은 천을 다뤘어요. 천. 가죽이나 천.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천을 다뤘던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므라리 자손은 31절에 나오는데 31절에 보면 그 이제 천을 걷어내고 나면 기둥들이 남아요. 그죠? 기둥이 있어야 천을 두를 수가 있으니까 성소에도 기둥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뜰에 있는 그 테두리에도 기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막에 널판도 있고 그 띠에 기둥도 있고 받침이 있는데 받침은 또 은으로 만들었어요. 금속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무나 이제 금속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주로 다뤘습니다. 그리고 뜰 32절에 보면 또 뜰 둘레의 기둥들, 그러니까 뜰 테두리들, 성막 전체에 뜰 테두리들에 있는 기둥들이 있고 말뚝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문에 세운 그 기둥들도 있었거든요. 이것들을 다 다뤘죠. 제일 무거운 것을 담당했던 것이 이제 므라리 자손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 고핫 자손은 다 모든 물품을 언약궤든 떡상이든 이걸 다 채를 끼워서 메고 다녔어요. 메고 운반을 했는데 그 게르손이나 므라리 이 자손들은 그것을 이제 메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수레를 제공했는데요. 민수기 나중에 7장에 가면 게르손 자손에겐 수레 둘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4마리의 소, 그 다음에 므라리는 수레 넷을 제공하면서 8마리 소를 제공해서 수레에 싣고 이제 운반할 수 있게 그렇게 허락했는데요. 그러니까 므라리 자손이 좀 더 양도 많고 무거웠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들은 이제 그래도 각자 역할들이 있었습니다. 뭐가 더 귀하고 그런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가 직업에서도 노동이, 그 육체적 노동이 천한 것이고 정신적인 노동이 더 이제 조금 더 수준이 높은 거다, 이런 시대가 이제는 지나가야 되고요. 다 노동은 다 이제 신선한 것이고, 그 다음에는 또 그에 대한 대가와 그것을 다 인정받아야 되는 그런 시대가 이제 와야 되는데요. 우리 교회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봉사도 육체적인 봉사가 있고 좀 정신적인 봉사가 있습니다. 근데 교회는 공동체예요. 그래서 다 기쁘게 감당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그거와 비슷합니다. 밖에서는 선생님이거나 교수거나 의사여도 집에 오면 아빠죠. 망치질 해야 되는 거예요.
밖에서 여성도 이제 사회적 직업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일들을 밖에서는 해도 집에서는 엄마예요. 가위질하고 다림질하고 하는 거죠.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면서 서로가 해야 되는데요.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기쁨으로 해야 돼요. 기쁨으로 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내가 기뻐야 돼요. 두 번째, 남이 기뻐야 돼요. 내가 막 하는데 <laughs> 상대가 괴로우면 안 돼요. 봉사의 원칙인데요. 내가 좋아서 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불편하면 그거는 좋은 봉사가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해야 되거든요. 이 봉사의 3원칙인데요. 나도 기뻐야 되고 남도 기뻐야 되고 하나님도 기뻐야 되는 그 원칙으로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래서 교회 봉사는 섬김뿐만 아니라 나도 기쁨을 얻을 수 있는, 힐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 봉사인데요. 분명히 우리 이제 다들 봉사들 하실 텐데 봉사하면서 기쁨으로 감당하시고, 아, 하나님께 내가 드리는, 우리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공동체로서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 공동체에서 함께 나누면서 함께 기뻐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봉사로 잘 감당해 주시면서 또 그 기쁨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게르손하고 므라리 보면 이제 한두 가지씩 숨어 있는 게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게르손은 천을 담당했는데 줄이 있었어요. 줄. 그죠? 천을 묶으려면 줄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므라리는 기둥들을 했는데 기둥들을 세우면서 말뚝이 있었어요. 말뚝. 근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줄 하나, 말뚝 하나를 잃어버리면 성막 전체를 못 세웁니다. 그쵸? 굉장히 되게 허드렛 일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성막을 아예 세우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뚝이 하나 없다. 그러면 한쪽이 땡기지 못하니까 한쪽을 못 땡기면 전체를 못 세우는 거죠. 천도 마찬가지죠. 천도 덮어야 되는데 한쪽 그 천에 땡기는 줄이 없으면 성막을 완성할 수가 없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 어떤 봉사도, 교회 안에 있는 어떤 봉사도 다 소중하고 있어야 우리 공동체 전체가 세워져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내가 어떤 봉사든 나한테 맞는 봉사가 있는데요. 뭐냐면 내가 기쁜 봉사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봉사할 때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뭔가를 해드리는, 교회에다가 내가 뭘 이제는 해야지, 그게 아니라 내가 얻는 기쁨이 봉사니까 교회에서 봉사를 이제 찾고 또 권해서 그 사람들 모든 우리 교우들이 봉사를 통한 기쁨과 또 함께 나누는 그런 은혜가 있는 그런 교회가 되시고, 교회 안에 그런 것들이 넘쳐나는 그런 기쁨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교회 내 일들도 다 거룩하고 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봉사인 줄 압니다. 어떤 분은 찬양대로, 어떤 분은 주차 안내로, 어떤 분은 설거지로, 어떤 분은 예배 안내로, 또 여러 가지 헌금위원으로 여러 가지 봉사들을 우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 다 소중하며 그 봉사를 통해서 나도 기쁨을 얻어가는 그런 봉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아직 봉사하고 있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봉사를 통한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신과 또 그것을 통한 기쁨을 누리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봉사하고 있다면 내가 과연 이 봉사를 통해서 기쁨을 누리고 있었는가, 내가 그 봉사의 기쁨을 놓치고 있지는 않았는가, 의례적으로 그냥 하는 봉사가 되지 않았는가 돌아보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봉사를 통해 공동체 안에 기쁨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누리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기쁨이 있는 노동, 기쁨이 있는 일들을 하나님 앞에 감당해서 나도 즐겁고 내 주변 사람도 즐겁고 하나님도 기쁘게 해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